오, 생각, 오, 진짜 반응, 오, 대단한데? 안녕하세요. 테크요정 뷔티크의 비티크입니다. 흔히 모바일 기기라고 하면 스마트폰, 노트북, 태블릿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삼 대장이라고 합니다. 그 중에서 이제 필요성이 가장 높은 건 역시 스마트폰이겠죠. 커뮤니케이션 수단이면서 convergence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노트북은 우리가 흔히 생산성이라고 말하는 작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그런 제품이죠. 그에 비해서 태블릿은 뭔가 좀 애매모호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잘 쓰면은 정말 돈이 아깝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. 제품을 뜯을 때 칼이 필요하진 않습니다. 돌출되어 있는 테이핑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을 방향에 맞게 쭉 뜯어 주시기만 하면 아주 쉽게 뜯을 수가 있습니다. 박스가 굉장히 예쁩니다. 상단 버튼이라고 해야겠죠. 버튼 두 개가 볼륨 버튼. 측면에 보시면 아이패드 에어, 이것도 약간 파란색 입혀가지고 들어가 있고요. 애플 로고도 들어가 있습니다. 육십사 기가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 와이파이 버전. 자, 이제 뜯어볼게요. 항상 아이패드 이 박스는 굉장히 타이트한 것 같아요. 자, 예, 여기 테이핑이 있죠. 테이핑 부분을 들어 올려 가지고 뺄 수가 있고요. 뭐 들어가 있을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. 상단을 swipe해서 제어센터 호출할 수 있다. 터치 아이디 지원 상단 버튼 최초로 이제 탑재가 됐습니다. 애플 펜슬을 자석에 부착해서 쌍으로 연결하고 충전을 할 수 있다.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, 사 세대 이 제품들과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씨 커넥터 탑재가 됐습니다. 라이트닝이 아닙니다. 그리고 스마트 커넥터가 있어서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와 함께 공개된 매직 키보드와도 호환이 됩니다. 네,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또 뭐 빠질 수 없는 우리 사과, 절대 빠지지가 않는 애플 스티커 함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충전 어댑터랑 유에스비 타입씨 케이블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핵심은 뭐 이 제품이죠. 이렇게 비닐로 보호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싹 뜯으면 돼요. 좀 은은한, 약간 뭐 보는 각도에 따라서 살짝 그레이 같기도 하고 은은한 느낌의 블루예요. 아이폰 십이가 용달 블루 색상이 있고 퍼시픽 블루랑 좀 톤이 비슷하지만 좀 더 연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인데요. 이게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이거든요. 스페이스 그레이랑 스카이 블루 색상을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하면은 산뜻한 느낌, 실버의 느낌이 좀 더 강하게 나는 것 같고, 확실히 좀 카메라의 차이가 많이 나죠. 싱글 카메라지만 카툭튀가 되어 있습니다. 케이스를 장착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좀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와이파이 버전은 사백오십팔 그램, cellular 버전이 사백육십 그램이에요. 두께는 육 점 일 밀리미터. 그러니까 상단 버튼이죠. 터치 아이디가 되는 그런 버튼입니다. 좀 더 글로시해요. 밑에 있는 부분은 잘 미끄러지지 않게 설계가 되어 있다면 이 부분은 좀 더 미끌미끌한 그런 느낌입니다. 이제 암호 또는 애플 아이디 암호 대신에 지문을 사용해서 결제할 수 있다. 예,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오, 올려놓으면 바로 되네요. 제가 이 장갑을 끼고 있는데 올려놨는데 됐어요. 화면 위에 올려놓는 그런 지문 방식 같은 경우는 엄지손가락을 이용을 하잖아요. 상단에 있다 보니까 검지를 이용하는 게 편합니다. 예.
그래서 상단 버튼을 전체 가리고, 오, 생각, 오, 진짜 반응, 오, 대단한데? 제가 지문이 굉장히 약해요. 습진 이런 게 좀 있다 보니까 지문이 굉장히 약한 편인데, 와, 진짜 잘 인식하네요. 진짜 대박입니다. 대박. 그리고 다른 지문도 추가를 할 수 있네요. 이렇게 돌려가지고 쓸 수도 있잖아요. 왼손도 검지로 해라, 이런 얘기죠. 뭐 다크 모드를 저는 좀 더 선호한 편인데 일단 촬영이다 보니까 라이트 모드, 그리고 시작하기. 빨라졌다는 게 느껴져요. 근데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의 프로모션 기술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. 좀 더 선명하게, 좀 더 부드럽게 보이는데 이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에는 그게 탑재가 되지 않았어요. 저는 이제 프로를 쓰고 있으니까 좀 버벅거리는 느낌. 패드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에 비해서 화면이 더 크기 때문에 그 체감이 훨씬 더 큽니다. 그 기술이 탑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라 하면은 아이패드 프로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. 네. 좌측에 있는 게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이 세대고요. 우측에 있는 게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입니다. 이 제품이 십일 인치고 십 점 구 인치인데 거의 뭐 차이가 없습니다. 조금 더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가 좀 더 큰 것 같긴 해요. 프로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에 센서가 굉장히 많아요. 페이스 아이디를 지원하기 때문에. 확실히 카메라 부분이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죠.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는 싱글 카메라, 그래도 렌즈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색상은 뭐 스페이스 그레이랑 스카이 블루. 이렇게 보면은 정말 정말 좀 비슷비슷합니다. 이렇게 이 제품 cellular 모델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안테나 선 이 부분이 자리 잡고 있고요. 저는 이게 없는 게 좀 더 깔끔한 것 같아요. 두께를 보면 크게 차이는 없는데 조금 더 두꺼워요. 상단 버튼 비교를 해보면은 좀 더 커졌어요. 확실히 잘 누를 수 있게 이렇게 바뀐 거 볼 수 있고, 스피커 홀이 에어 사 세대가 좀 더 크네요. 유에스비 타입 씨가 있는 거는 동일하고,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된 것도 애플 펜슬 이 세대를 충전하기 위함이죠. 이렇게 겹치려고 하면은 서로 밀어내는데 약간 엇갈리게 놓으면은 잘 붙습니다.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가 베젤이 조금 더 두껍습니다. 이 부분에서 약간 차이를 둔 것 같아요. 예, 연사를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요. 줌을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망원 렌즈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줌으로 이렇게 촬영이 되죠. 음, 스피커는 뭐 나쁘지 않네요. 좋습니다. 근데 이게 볼륨 버튼 누를 때 이렇게 <laughs> 손을 옮겨야 되니까 이게 좀 많이 불편하네요. 볼륨 키가 생각보다 좀 작고 한쪽에 치우쳐서 저는 좀 불편해요. 조금만 좀 내렸으면은 한 요 정도에 있고 또 버튼도 좀 더 키웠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어요. 이거는 좀 번외인데 십이 점 구 인치는 너무 커요. 이렇게 잡고 하기에는 너무 큽니다. 사실 잡고 하기에는 손목에 많이 부담이 되거든요. 게임하기에 괜찮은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랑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 이렇게 두 가지인 것 같고요. 만약에 나중에, 아우 죽었다. 만약에 나중에 이제 아이패드 미니가 bezel-less 디자인으로 그리고 스피커가 좀 더 좋아진다면은 그 제품으로 게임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으로서는 이 십일 인치 제품이 가장 좋은 선택지다.
딱 봐도 이제 그래픽도 좋고 시원시원하게 게임을 할 수 있잖아요. 게임할 때는 스마트폰으로 하는 것보다는 역시 태블릿이에요. 태블릿. 대화면에 빵빵한 스피커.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뭔가 알림이 온다든지 전화가 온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태블릿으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. 에이 포틴 바이오닉 칩셋이 리그오브레전드 하기에 최고의 칩셋이다, 이렇게 직접 관계자가 나와가지고 발표를 했을 정도로 사실 그런 발표까지 했으면은 원활하게 게임이 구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아이폰으로 해도 이와 비슷한 성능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뭔가 산뜻한 느낌의 컬러를 느끼고 싶은 분들은 이런 제품을 사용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에이 포틴 바이오닉 칩셋이라는 좋은 모바일 에이피가 탑재됐기 때문에 넷플릭스나 왓챠, 오티티라 불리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옵션으로 구매를 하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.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창작도 하고 작업도 하고 이런 분들은 이백오십육 기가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육십사 기가 기준으로 칠십만 원 후반대인데 가격은 프로 라인업을 생각하면은 뭐 적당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제품을 구매를 할지 말지에 대해서는 본인의 사용성을 감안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테크요정 뷔티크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